안녕하세요, 혀크민입니다. 이번에는 쌍둥이 제왕과 쑨 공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크닐 라시, 마법 공격의 면역이고요. 혼돈의 일격이란 스킬을 씁니다. 8초간 방어 숙련도 100을 감소시키고요. 4500에서 6000의 즉시 데미지를 입힙니다. 날리기란 스킬입니다. 근거리 대상을 무작위로 날려버립니다. 넉백시킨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돌연변이란 스킬을 쓰는데 약 15초 간격으로 주위에 있는 벌레 한 마리를 돌연변이를 시킵니다. 돌연변이가 되면 벌레는 크기가 4배 정도 증가하면서 공격력이 대폭 상승합니다. 베클로어, 물리공격의 면역이고요. 눈보라란 스킬을 쓰는데 무작위로 눈보라 광역을 시전합니다. 어둠의 화살, 어그로 1순위 대상자에게 시전을 하는 거고 약 2000에서 2500의 암흑 피해를 입힙니다. 이 암흑 피해 기억해두세요. 신비한 파열, 3500에서 4000 광역 비전 데미지고요. 넉백 효과가 있고 이속 50%를 감소시킵니다. 폭파 벌레, 약 15초 간격으로 주위에 있는 벌레 한 마리를 폭발하는 벌레로 만듭니다. 자, 공통 스킬 설명입니다. 베클로어하고 베크닐라시는 30초 간격으로 서로의 위치를 바꾸는 텔레포트를 사용하게 되는데 텔레포트 직후에 어그로가 초기화가 됩니다. 그 다음에 가장 가까운 공대원이 어그로 대상자가 돼요. 그리고 서로 60m 이상 떨어져 있지 않으면은 힐 시전을 하기 때문에 60m 이상 이격시켜서 탱을 봐야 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겠고요. 체력 공유를 하기 때문에 한 놈만 때려도 같이 체력이 빠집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한 놈만 죽여도 같이 죽겠죠. 자, 그 다음에 베크닐 라시는 치유 주문의 어그로를 인식을 합니다. 다만 베클로어는 치유 주문의 어그로 인식을 안 한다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자, 다음으로 전투 방법 소개입니다. 베클로어는 물리공격 면역, 베클라니시는 마법공격 면역이라고 좀 전에 설명드렸는데요. 따라서 베클라니시는 전사가 탱커를 해도 상관이 없지만 베클로어는 흑마가 탱커를 보는 게 좋습니다. 베클로어가 텔레포트 후에 어그로 초기화된 다음에 전사가 물리 스킬로 어그로 확보가 어려움이 있겠죠. 물리공격 면역이니까요. 따라서 흑마 탱커가 베클로어를 담당하고 흑마는 암흑저항과 암흑계 수호가 있을 뿐만 아니라 죽음의 고리, 불타는 고통, 어둠의 연소 특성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잘 사용하면 풀링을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의할 점은 베클로어 풀링하다가 거리가 너무 벌어지면은 눈보라를 시전하게 되니까 주의하시고요. 자, 그 다음으로 베클라니시는 이제 전사 탱커가 담당을 하게 되는데 전사는 무리 없이 베클라니시를 풀링할 수 있겠죠. 다만 넉백 스킬을 맞으면은 힐거리가 갑자기 멀어져갖고 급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첫 번째 풀링은 양꾼이 해갖고 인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겠네요. 자, 전투 진영도를 짜봤는데요. 어디까지나 예시인데요. 자, 일단 베클로어는 흑마가 탱커를 본다 그랬고 베크닐라시는 전사가 탱커를 본다고 했습니다. 전탱하고 흑마탱이 하나씩 더 대기를 하고 있는 게 보이는데 텔레포트를 썼을 때 탱커를 인계하기 위함이고요. 밀리 딜러들은 베크닐라시만 따라다니면서 딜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벌레한테 이제 돌연변이를 걸면은 벌레탱이라고 써놨는데 서브 탱커가 벌레를 잡아주시면은 캐스터분들, 즉 벌레 처리반 분들이 극딜해갖고 벌레를 빠르게 녹이시면 되겠습니다. 밀리 딜러분들은 이속 증가 효과를 좀 활용해서 잔자의 신속이라던가 뭐 잔달라 버프, 신발의 이속 마부 부여를 한다던가 이런 것들 활용해주시면 좋고요. 제왕에서 쑨 가는 길이 정말로 난이도가 높은데요. 쫄들도 많고 우습게 봤다가는 훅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몹 구성부터 볼게요. 퀴라지 용사 한 마리는 무조건 포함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 4마리는 퀴라지 학살자와 정신파괴자로 랜덤하게 구성이 됩니다. 먼저 퀴라지 용사, 날려버리기, 넉백시키고요. 약 1700의 데미지를 줍니다. 광역공포, 인근 대상에게 광역공포를 시전하고요. 독피해, 매 30초마다 2초마다 30의 데미지를 입힙니다. 회전배기, 광역 물리 데미지를 입히고요. 체력이 20% 이하가 되면은 격노하게 되는데 이거는 해제가 가능하니까 뭐 문제되진 않을 것 같아요. 퀴라지 학살자입니다. 휩쓸기, 약 300 데미지의 광역 물리 피해를 입히고요. 소용돌이, 청클래스 분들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상계가 요구가 되겠고요. 밀쳐내기, 넉백시키고 어그로를 감소시킵니다. 광기, 공속이 150% 증가하고 광기하게 되면은 광역 침묵을 시전하기 시작합니다. 퀴라지 정신파괴자 볼게요. 정신채찍, 2초마다 600 데미지의 채찍을 시전하고요. 15초 동안 맞을 경우에는 공포에 걸립니다. 포세이큰의 의지나 얼음방패, 공포의 수호물 등으로 제거가 가능하고요. 정신분열입니다. 약 600 데미지를 주고요. 정신지배, 아군을 정신지배합니다. 죽기 직전에 마나를 태우며 태운 마나의 절반에 해당하는 피해를 입히고 광역 공포를 쓰죠. 즉 자폭을 한다는 거예요. 처리법, 쌍둥이 제왕이었던 방으로 풀링해서 몹들 간의 거리를 벌려서 탱커는 벽을 등지고 잡는 방식을 많이 이용했다고 합니다. 지금 스펙에서는 아마도 다른 공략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퀴라지 학살자는 넉백에 대처하기 위해서 벽을 등지고 탱커를 보고요. 그 다음에 정신파괴자는 죽기 직전에 자폭한다고 했죠. 거리를 벌리고 떨어지시면 됩니다. 퀴라지 용사도 넉백과 광역 공포가 있기 때문에 서브 탱커가 멀리 떨어져서 탱커 하셔야 됩니다. 흑요석 종결자, 흑요석 파멸자하고 헷갈려하지 마시고요. 광역폭발, 마나가 100%가 되면은 광역폭발하여 폭발 범위 내에 모든 플레이어를 생명력 1로 만들고요. 6초간 기절시키고 모든 버프를 지워버립니다. 얜 좀 선 넘었네요. 아누비사스 수호병, 수호병은 아래 스킬 중 1개에서 4개까지 동시에 사용 가능한데 아예 아무것도 안 쓰는 무속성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휘감는 뿌리, 40m 내 모든 플레이어를 15초간 이동 불가시키고 3초마다 자연 피해를 입히고요. 먼지 구름, 40m는 동일하고요. 무기 적중률을 10초 동안 85% 감소시킵니다. 불꽃 회오리, 얘도 40m고요. 1000 데미지의 광역화염 피해를 입힙니다. 그리고 광역공포하고 광역침묵이란 스킬도 쓰고요. 처리법은요, 종결자를 우선 처리한 후에 수호병을 최대 사거리 유지하면서 잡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친구를 배신하게 될 것이다.
대망의 쑨입니다. 자, 1페이지와 2페이지로 나눠 설명드릴게요. 우선 녹색 안광과 적색 안광의 개념 이해부터 필요합니다. 쑨은 매 2초마다 임의 플레이어에게 녹색 안광을 시전을 하고요. 공격대가 쑨방에 입장하면 최초 3번의 안광은 최초 진입자에게 집중이 되며 네 번째 안광부터 임의 대상으로 선택이 됩니다. 약 2500의 자연 피해를 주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연쇄 증폭이라는 개념의 이해인데요. 제일 중요합니다. 혼자 맞으면은 2500 데미지만 받지만 10m 반경에 다른 플레이어가 있으면은 피해량이 연쇄적으로 증폭이 됩니다. 퉁퉁퉁 튀기면서 데미지가 증폭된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약 2배씩 증가하여 세 번째 증폭되면 거의 사망에 이릅니다. 3명을 예를 들어볼게요. 10m 안에 3명이 있었다. 최초 타겟은 2500의 데미지만 받아요. 그리고 옆으로 퉁 튑니다. 4000에서 5000 데미지를 받습니다. 그 다음에 또 옆으로 튀어요. 그래서 세 번째 맞는 사람은 6000에서 7000 데미지를 받고 사망에 이르겠죠. 녹색 안광은 랜덤이지만 한 대상이 연속적으로 걸릴 수도 있습니다. 적색 안광 시전 6초 전부터 적색 안광 시전 중에는 녹색 안광을 쓰지 않는다는 거, 이거는 뒤에 계속 설명드리는 거 이해 가실 거예요. 이따가 적색 안광이 끝난 직후에 녹색 안광은 적색 안광이 종료된 방향의 반대편으로 발동이 됩니다. 녹색 안광은 소환수 및 토템을 연쇄 대상으로 인식하지 않으므로 사용 가능하고요. 암흑의 주시, 즉 적색 안광이고요. 랜덤 타겟을 대상으로 시전되는 직선형 범위 공격입니다. 2억 8천 데미지, 뭐 격아 캐릭터도 한방에 가겠네요. 성기사의 무적과 법사의 얼음 방패로 생존이 가능하고요. 법사는 점멸로 적색 안광을 뛰어넘을 수도 있겠습니다. 약간 위험하긴 하겠죠. 쑨의 눈이 암흑주시 시전 대상을 잡으면은 징조가 나타나게 되는데, 이게 뭐냐면 주시 발동 10초 전에 쑨의 눈은 일단 대상 플레이어 방향을 바라보며 1에서 2초간 검은 빛을 뿜었다가 다른 방향으로 두 번 녹색 안광을 시전한 후에 타겟팅한 플레이어 방향으로 6초에 걸쳐서 암흑의 주시를 시전합니다. 해당 방향 플레이어들은 6초 동안 피할 수 있으므로 신속하게 이동하시면 되고요. 적색 안광 시전 시에는 녹색 안광을 사용하지 않으므로 10m 거리에 상관없이 피하면서 신속히 이동하시면 됩니다. 도는 방향은 랜덤이에요. 즉 반시계로 돌 수도 있고 적색 안광이 시계 방향으로 돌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45초마다 시전을 하고요. 적색 안광 피하면서 중요한 거는 눈 달린 촉수, 즉 쑨 옆에 있는 그 촉수들 있죠. 눈 달린 촉수들을 처리하면서 이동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촉수들에 대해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갈고리 촉수하고 눈 달린 촉수는 1페이지에 생성이 되고요. 갈고리 촉수입니다. 랜덤 대상자 발밑에 생성이 되면서 뽁 튀어나오면서 넉백을 시킵니다. 10초 이상 공격받지 않거나 플레이어 공격이 안되면 위치를 이동하게 되고요. 약 250의 평타 데미지를 입힙니다. 1페이지만 등장을 해요. 그 다음 눈 달린 촉수, 쑨의 눈 검은 구름 외곽을 보시면은 8마리씩 삥 둘러서 등장을 하게 되는데 2초마다 750의 암흑 피해를 입히는 정신채찍을 사용합니다. 이거에 맞으면 이속이 감소가 돼요. 이거를 뭐 안 맞으려고 거리를 벌린다고 풀리는 거 아니니까 유의하시고요. 시전방해 가능하고요. 저항력에 따라서 저항도 가능합니다. 2페이지 때에는 30초 주기로 생성이 되고 1페이지 때에는 45초 주기로 생성이 됩니다. 자, 그 다음 2페이지에만 등장하는 촉수들입니다. 먹개비 촉수, 거대한 갈고리 촉수, 눈 달린 거대 촉수, 식인 촉수는 2페이지에만 등장을 하고요.
먹깨비 촉수입니다. 공격 불가 대상이에요. 얘는 발 밑에 생성이 되면은 플레이어를 집어삼켜서 쑨의 내부로 이동을 시키게 되는데 쑨의 내부에 들어가게 되면은 식인 촉수가 두 마리가 보입니다. 둘 다 제거 시에는 쑨은 약화 상태에 빠지고요. 쑨 약화 종료 후에 다시 재생성이 됩니다. 약 150의 데미지를 입히나 촉수는 이동을 못합니다. 그래서 근접하지 않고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거대한 갈고리 촉수 볼게요. 등장 시에 주변에 약 2500의 자연 피해를 입히는 데미지를 주고 수시로 20m 반경의 플레이어들을 6초간 기절을 시킵니다. 10초 이상 공격할 대상이 없을 경우에 위치를 이동하게 되는데 이동 후에 재등장 시에 HP를 전부 회복을 해요. 그리고 플레이어들은 스턴기가 사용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고요. 눈 달린 거대 촉수는 등장 시에 주변에 약 2000 데미지를 주고요. 비교적 체력은 낮습니다. 1페이지 때 쑨이 쓰는 녹색 안강을 사용을 하는데 시전 시간은 3초 정도 됩니다. 시전 지연 및 차단하고 언어의 저주도 유효하니까 사용하시면 되겠죠. 제일 중요한 1페이지 전투 방법입니다. 왼쪽 그림은 진영도를 예시로 나타낸 거니까 참고하시고요. 각 파티별로 힐러 한 명은 필수고요. 제일 뒤쪽에 위치합니다. 밀리 딜러는 쑨의 눈을 딜링하다가 촉수가 나오면 촉수 딜을 같이 해주고 탱커는 중앙에 기다리고 있다가 갈고리 촉수가 나오면은 탱커를 해주고요. 남는 딜러 원거리는 마찬가지로 촉수가 나오면 촉수 먼저 녹이고 쑨의 눈을 딜링하시면 됩니다. 녹색 안강의 연쇄 증폭을 피하기 위해서 인당 10m 간격 유지에 신경 쓰면서 자신 옆의 사람을 기억해둡니다. 그리고 적색 안강으로 무너진 포지션을 재빠르게 다시 잡습니다. 순방 입장 후에 빠르게 파티별로 자리를 잡고 쑨의 눈을 딜하기 시작합니다. 갈고리 촉수하고 눈 달린 촉수는 생성 즉시 처리하고요. 적색 안강을 시전을 하면은 진영을 최대한 유지한 채 쏘는 방향 쪽으로 같이 돌아주면 됩니다. 적색 안강을 피하면서 가만히 있을 게 아니라 무빙 시에 촉수와 쑨의 딜도 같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적광이 끝나면은 바로 그 맞은편 방향에서 녹색 안강이 시작이 되니까 거리 유지는 최우선적으로 계속 신경 써줘야 되겠죠. 위 패턴의 반복이고요. 쑨의 눈이 체력을 다하면 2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It's not a game, it's a rage thing.
2페이지입니다. 2페이지 때에는 쑨 본체는 일종의 무적 상태로 공격도 안하고 공격이 통하지도 않는데요. 먼저 거대한 발톱 촉수가 생겼을 때 최대한 극딜에서 녹여봅니다. 탱커가 탱을 하고 또한 탱커가 먹깨비에 의해서 쑨 내부로 들어가질 수도 있으니까 백업 탱커가 필요하겠죠. 자, 만약에 거대한 발톱 촉수를 못 녹이게 되면은 한 마리 두 마리씩 쌓이게 되고 상황은 갈수록 어려워집니다. 거대한 눈 달린 촉수는 1페이지에 녹색 안광을 사용하기 때문에 최대한 극딜에서 거대 발톱 촉수보다 최우선적으로 제거해야 합니다. 먹깨비에게 먹히게 되면은 쑨 내부로 들어가게 되는데 촉수 두 마리를 모두 처치하게 되면 쑨이 45초간 약화 상태가 되는데 이때가 바로 딜 타이밍이에요. 최대한 극딜을 넣습니다. 촉수 HP는 1만 정도 됩니다. 다만 내부로 들어가게 되면은 5초마다 피해를 받는 무한중첩 디버프가 걸리게 되는데요. 중첩이 한 8중첩 이상이 되면은 생존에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외부로 빠르게 나가주도록 합니다. 쑨 내부에 인원이 없을 경우에는 식인 촉수는 HP가 풀로 되고요. 외부에 아무도 없게 되면 내부 유저가 죽게 됩니다.
쑨 내부에는 무작위로 한 명씩 들어가지게 되는데 내부 최대 인원은 8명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내부에서도 클래스 밸런스를 맞춰주면 좋은데요. 데미지 딜러 위주하고 힐러 한 2명 정도로 구성해서 내부 전투를 진행하면 좋습니다. 자연 디버프 중첩이 많이 쌓여서 체력이 없거나 자신이 식인 촉수 데미지 딜링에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되면은 빠르게 나와서 다른 클래스가 내부 전투를 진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자신이 내부 촉수 딜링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생각이 된다면 촉수를 죽이고 탈출하지 말고 이따가 다음 식인 촉수까지 죽이고 탈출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물론 중첩과 HP를 보고 판단하셔야겠죠. 그리고 2페이지 때에도 적절한 상계 유지가 필요한데요. 거대 촉수하고 거대 눈 촉수가 등장할 때의 등장 데미지와 그리고 거대 촉수의 넉백과 거대 눈 촉수의 녹색 안광 때문입니다. 화면처럼 여기 왼쪽에 제가 그려놨는데 큰 발톱 촉수가 생기면요, 생긴 쪽을 기준으로 반원 정도의 딜러들이 이동해서 녹이시면 됩니다. 탱커는 물론 잡아야겠고요.